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서 여왕염소와 그 뭐였더라? 무슨 염소였더라? 네, 로켓 스케이트 염소인가? 로켓 스케이트 염소와 반중력 염소를 얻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먼저 여왕염소 얻는 법을 알려드리고 로켓 스케이트 얻는 염, 방법도 알려드리고 다음 편에 반중력 염소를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은, 일단은 여기 타워가 있죠. 타워에서 얘를 죽여도 되고 안 죽여도 되는데 그냥 올라갑시다. 일단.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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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아, 꼈다, 꼈다. 일단 여기를 다 올라가 줘, 줘야 되는데 올라가기가 굉장히 불편하네요. 어, 이렇게 까다롭습니다. 굉장히 올라가기가. 미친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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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근데 여기가 대박입니다. 아, 어, 떨, 떨어질 뻔했다. 여기서 여기, 여기 검은색 부분 여기 들어가 보면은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여기가 있는데 여기에 있습니다. 얘가 다 백성 시, 신하들입니다. 아, 신하야 꺼지렴 좀. 아, 아씨, 어디서 나한테. 그러면서 여기서 여기 앉으면 되는데 불려는 의자 있죠. 여기서 안, 아, 여기 앉습니다. 불 의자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돼요. 응? 그러면 왕자의 염소라고 여기 파워키를 눌러서 하면 되는데, 이렇게 파워키를 누르면 백성이 떨어지는데 이 백성 한 명이 떨어졌죠? 아! 하면 백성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이렇게 굉장히 백성이 다 떨어졌죠? 네, 그래서 영, 근데 영, 여왕염소는 부졌습니다. 얻기도 쉬우니까. 네, 그리고 네, 제가 기본 그냥 제가 하나로 그냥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네, 피, 피칭머신은 어떻게 얻냐? 얘는 그냥 팁이에요. 여기 있죠? 여기 저, 이, 이게 뭐죠? 이거를 그냥 끼면 됩니다. 그냥 끼면 얻어져요. 얘는 공을 발사해서 좋기도 한데, 네, 좋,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기서 제일 좋은 염소는 반중력 염소입니다. 그 다음에 얻어본 염소는 로켓 스케이트 염소라는 건데, 일단 이거는 먼저 그걸 얻어놔야 돼요. 네, 미리 반중력 염소를 얻어놔야지만 얻을 수 있는 케이스인데, 그래서 제가 반중력 염소를 얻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중력이 여기 있죠? 음, 이렇게 있죠, 반중력이. 여기 뭐가 있죠, 여기. 핥아보면은, 핥아보면 하여튼 이상한 파이프라고 써져 있는데, 이거를 일단은 빼고요. 이렇게 얘는 뜹니다, 파워를 누르면. 네, 파워를 다시 누르면 떨어져요.
이상한 파이프라고 써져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 아, 아, 아 너무 아파. 그래서 공사장에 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 이 층으로 가는 사다리로 갑니다. 여기서 이 층으로 가는 사다리를 갑니다. 이렇게 못생기게 올라가죠? 여기서 여기 잘 보시면 여기 뒤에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저기 이거 있죠? 검은색 이거. 하여튼 이상한 구멍을 갖고 갑니다. 올라갈 건 아니고 그냥 갖고 갑시다 이거. 어, 와, 올라간 이상한 구멍아. 얘를 갖고 가야 돼요. 안 갖고 가면 안 돼요. 얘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아까 거기 있었던 대로 가져갑니다. 어! 아, 아파, 아파, 아. 여기 이상한 구멍이 있었죠? 아까 이상한 파이프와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렇게 구멍은 구멍이다 라고 뜨면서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러면. 으아. 굉장히 어려운데 이렇게 떨어지면서 저기 검은색 있죠? 여기에 오게 됩니다. 반중력에서 일단 염소를 바꿉시다. 기본 염소는 이거 좀 음, 일단은 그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아, 시간을 너무 빠르게 했나. 여기는 무시하고 그냥 가버립니다. 아, 아, 나가면 안 돼요. 여기가 비밀기지 같은 데인데 여기서 반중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나랑 가야 돼. 여기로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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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디로 떨어진 거야, 나. 어, 어디로 떨어진 거야, 나. 안 돼, 아, 안 돼. 아, 여기로 떨어지면 되고요. 여기서 떨어져서 어디로 가야 합니다. 네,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죠? 여기 올라가는 데로 그냥 올라가 주면 돼요. 대신 여기서 이렇게 있죠? 여기 올라가서 여기 옆에 길로 가야 됩니다. 저기는 상관없고 여기로 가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뜨긴 하는데 여기서 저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에 들어가 줍니다. 아, 저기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아, 여기 올라가자. 어, 여기 올라갑니다. 여기를 갖고 가면 저기 위에 뭐가 있죠? 저기 위에를 가야 됩니다. 위에 점프를 하면 되는데 저기 위에 길이 있어요. 여기를 가야 돼요. 여기로. 어, 아, 저기서 떨어져요. 이렇게 위로 위로 가줍니다. 아, 왜 이렇게 안 되죠, 저? 네, 어, 어, 얼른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반중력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는데, 반중력 얻기가 굉장히 어, 어려, 어려운 건 아닌데, 쉬운, 쉬운 것도, 여기 이렇게 길이 있죠. 아, 날라갑니다. 반중력 파워라고. 그래서 반중력을 얻는, 반중, 반중력 염소, 염소를 얻게 됩니다. 그럼 이제 로켓 스케이트 염소만 남았죠? 그건 어떻게 하냐? 그건 여기 길로 갑니다. 이 동영상은 자막을 안 넣어도 되겠군요. 너무 좋아요. 염소 시뮬레이터를 앞으로 많이 찍을 건데, 앞으로는 더 여기, 여기 터널 있죠? 여기 터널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동합니다. <clears throat> 전 미리 얻어서 그 템이 없어졌을 수도 있는데, 그 템이 없어졌어요. 근데 템이 거기 보면 있을 거예요. 제가 어디로 바꿨어요. 로딩이 기네. 어차피 내 거니까 뭐. 음, 여기로 왔죠? 반중력 염소를 키고서 여기 놀이공원으로 갑니다. 네, 놀이공원 있죠? 놀이공원은 그냥 이렇게 들어갑니다. 갈 수 있는 방법은 저기, 저기 있죠? 이렇게 그냥 하늘 날아서 갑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가 있죠? 여기. 여, 여기로 올라온 다음에 롤러코스터는 타지 말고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냐. 여기. 여기서, 여기서 뭐가 있거든요, 여기에. <clears throat> 여기에 뭐, 무슨 템이 있는데 그 템을 먹어주면 됩니다. 아, 탈 거야, 나도 탈 거야, 나도 탈 거야, 나도 탈 거야, 나도 탈 거야. 아, 아. 어. 네, 그럼 여기서 먹어주면 로켓 스케이트를 왔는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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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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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로 떨어져줘. 음, 거기, 거기, 거기. 물로 떨어지지만 않으면 돼요. 물로 떨어지는 게 제일 안 좋거든. 아, 아프겠다. 아, 여기서 로켓 스케이트 염소가 있죠? 이거를 다 바꿔주면은, 음, 돼요. 이게 되고요. 그냥 뭐 딱히 안 좋다고 보면 돼요. 좋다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냥, 그냥 얻은 거예요, 우연히.
어, 무한히 얻은 건데 이렇게 무 하고 다닙니다. 네, 여기서 반중력이 제일 좋아요. 제가 아직 못하는 것도 있는데 두둥 실 날면은 사기입니다. 날면 사기. 헬리콥터도 봤죠? 방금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 네, 여기서 이상으로 염소 시뮬레이터에 제가 얻은 염소들을 얻는 법이 있는데, 일단은 여기 거인 염소 있긴 한데 거인 염소는 어떻게, 어떻게 얻는지 잘 모르겠어요. 엄청 크죠? 굉장히 큽니다. 어, 음, 이렇게 다닐 수 있는데 파워는 푸, 물이 불어요. 그만해. 네, 거인 염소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잘 얻으면 할 수 있어요. 네, 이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